네, 감사드립니다. 그럼 우리 감독님부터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
일요일 날 오전에 또 이렇게 일찌감치부터 소중한 분들과 또 이렇게 귀한 발걸음, 귀한 시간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
그리고 또 셀카 찍고 싶으신 분들은 카메라 먼저 켜주시면 배우분들 바로 촬영할 수 있게 조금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배우분들 지금 이동 중이시고요. 선물도 드리고 셀카도 찍어드릴 겁니다.
아니, 저기 버튼 누르시면 돼요.
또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카메라 꼭 켜주시고요. 네, 배우분들 오시면 바로 촬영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잘났어.
네, 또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 꼭 드리겠습니다. 네, 저희 이제 또 이동 감사합니다.